안녕하세요. 건강하나TV 하나언니예요. 여러분 소고기 좋아하세요? 네, 소고기에는 등급이 있죠. 일 등급, 이 등급, 거기에 플러스 하나, 두 개 이렇게 붙습니다. 그래서 투뿔 소고기 먹으러 간다, 뭐 회식한다 이러면 와, 그 회사 정말 좋은 회사인 거죠. 어, 그런데 오늘 소고기 얘기하려는 거는 아니고요. 혹시 달걀에도 등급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시나요? 사실 이 등급이라는 표현은 제가 이해하기 쉽도록 어, 등급이라고 표현을 한 건데요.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오일부터 달걀 껍질에 생산자 고유번호 다섯 자리가 표시되기 시작했습니다. 알파벳과 숫자로 조합된 이 달걀 고유번호는요, 사실 우리가 식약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조회를 해봐야지만 어디에서 생산된 달걀인지 알 수 있는 그런 정보 표시였어요. 어쩌라고. <laughs> 너 어디 출신이니? 이거를 묻는 거죠. 근데 이거를 실생활에서 이렇게 홈페이지 들어가서 찾아보고 이런 사람이 있었을까요? 이런 유야무야한, 우리한테는 별로 이렇게 쓸데없는 그런 표시법이 있었는데, 그로부터 네 달 뒤에 이 다섯 자리 뒤에 숫자 하나가 더 붙게 됩니다. 이게 우리한테는 이제 의미가 있는 숫자예요. 어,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삼일부터 시행이 됐는데요. 이 번호는 달걀의 사육 환경을 나타내는 번호예요. 예. 한마디로 너 어디 사니? 예, 여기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는 번호인데요. 그 숫자가 의미하는 게 뭐냐, 그게 중요하겠죠. 사육환경 일 번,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있는데요. 먼저 일 번은 방사를 의미합니다. 닭들이 너무너무 자유롭게 방목장을 어느 곳이든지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. 뭐 지들 나름대로 뭐 먹이 경쟁도 있고 뭐 그 안에서는 여러 일들이 있겠지만 굉장히 건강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. 그리고 이 번은 축사 내 평사라고, 축사 안에서는 자유롭게 다닐 수 있어요. 공간으로 따지면 일 제곱미터당 닭 아홉 마리, 그러니까 가로 세로 일 미터당 닭 아홉 마리 정도가 사는 공간이고요. 뭐 집 안에서 자유롭게 다니니까 좀 복잡하긴 해도, 어, 그래도 얘네도 나름 즐겁게 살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삼 번은 개선된 닭장을 의미합니다.
영 점 일 미터는 십 센티미터죠. 그러면 영 점 영일 미터는 일 센티미터죠. 그러니까 영 점 영칠오 제곱미터니까 가로 세로가 칠 점 오 센티미터예요.
제가 종이로 이렇게 잘라봤는데 이 정도 크기 됩니다. 손바닥 크기 정도 되는데, 물론 평균 크기이긴 합니다. 합니다만 이 정도 닭장에서 생활하는 닭들이 낳은 닭이 몇 번이라고요? 삼 번이에요. 네.
하, 그런데 얘네들도 엄청 스트레스 받고 막 타닥타닥 붙어서 살 것 같잖아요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사 번 사육환경이 또 있습니다. 사 번은 기존 닭장을 의미하는데요. 한 마리당 가로 세로 영 점 영오 제곱미터, 그러니까 가로 세로 오 센티미터 평균 크기가, 아까 이게 칠 점 오 센티미터짜리거든요. 이거를 손바닥 한 반만한 크기, 평균 크기입니다. 이런 닭장에서 닭이 낳은 달걀이에요. 네, 그게 사 번입니다. 어, 여러분, 몇 번 달걀을 드시고 싶으신가요? 네. 일 번 달걀이 제일 건강하고 또 맛도 훨씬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? 네. 여러분 생각도 아마 저랑 비슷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제가 이 표시법을 알고 나서는 마트에서 달걀을 살 때 꼭 번호를 확인하고 삽니다. 그런데 좀 굉장히 놀랐어요. 일 번은 볼 수가 없어요. 찾아볼 수가 없고 이 번이 최선이에요. 이 번까지는 있는데 음, 브랜드들이 있잖아요. 달걀의 브랜드들. 아, 뭐 어디서 뭐, 뭐 좋은 걸 먹이고 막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. 그런데 봤더니 삼 번, 사 번인 거예요. 막 자연에서 풀 뜯어먹고 자랐을 것 같은 그런 닭들이 낳은 달걀일 것 같은 이름은 해놓고서 막상 실제 사육 환경은 삼 번이나 사 번이 많았다는 겁니다. 그리고 저렴한 제품들 있죠. 어, 아예 이 번은 없어요. 이 번 정도 되려면은 최소 오천 원 정도는 돼야지 이제 이 번이더라고요. 밖에서 먹는 거는 어쩔 수 없죠. 달걀 들어간 음식도 워낙 많고 하니까. 그런데 집에서 먹는 달걀을 구입할 때에는 꼭 가장 끝자리에 이 사육환경 번호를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. 뭐 나는 상관없다 하시면 모르겠지만 이왕이면 좀 좋은 환경에서 건강한 닭이 낳은 달걀을 먹는 게 우리 건강을 생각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우리가 우유를 살 때에는 항상 그 유통기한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게 이제 습관화되어 있잖아요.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삼 일부터는 맨 앞자리에 산란 일자까지 네 자리로 표시가 됩니다. 언제 낳은 달걀인지, 어, 표시가 되는 거죠.
정리할게요. 자, 달걀에도 등급이 있다. 제가 이해하기 쉽게 만든 표현입니다만은 맨 앞 네, 네 자리 숫자는 산란 일자, 언제 낳은 달걀인지를 의미하고요. 그 뒤에 다섯 자리는 뭐다? 쓸데없다. 예. 너 어디 출신이니? 이거를 알 수 있고, 맨 마지막 그 숫자 하나, 그게 중요한데 그것은 너 어디 사니? 예, 대한 답이다. 그래서 사육환경을 의미하는 맨 끝자리를 어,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뭐 하세요? 집에 있는 달걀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예. 제가 산 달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숫자가 잘 보이시나요? 가장 끝에 숫자, 어, 위에, 위에 네 자리는 산란 일자, 다섯 자리는 너 어디 출신이니? 그리고 가장 끝자리, 요 끝자리 점 표시한 이 번이라고 쓰여져 있죠? 예. 얘는 이제 집 안에서 자유롭게 다니는 닭들이 낳은 달걀입니다. 우리 집에는 몇 번 달걀이 있는지 댓글로 어, 부탁드릴게요. 우리 몇 번 달걀을 가장 많이 먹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요. 오늘 달걀 번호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. 음, 이왕이면 건강한 환경에서 낳은 달걀을 맛있게 드시고 더 건강해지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내용이 내 건강에 도움이 되는 내용이다 라고 생각이 되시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하시면 더 건강해집니다.